네, 장문 문제입니다. 고1 장문 문제예요. 뭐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기왕에 시작했으면 끝까지 좀 영상을 들으면서 최대한 많은 걸 배워갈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광고들이 통계 연구조사를 인용하곤 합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usually do not know, 알지 못하기 때문에요. 어떻게 이런 연구조사들이 conducted, 수행되었는가 알지 못하니까요. 어떻게 했는지를 알지 못하니까 조심합시다. 맞겠네요. 그죠? 예를 들어서 toothpaste manufacturer, 어떤 치약 회사가, 치약 제조사가 한번 had a poster that said, 이런 포스터를 낸 적이 있어요. More than 80%, 80%가 넘는 치과 의사들이 Smiley toothpaste를 추천하였다. 자, 이렇게 통계조사죠. 자, 통계조사를 이렇게 냈는데, 자, 이것은 seems to say that 대다수의 치과 의사들이 Smiley toothpaste를 좋아한다. To other brand, 다른 브랜드에 비해 좋아한다. 이런 인상을 주는데요. 하지만 it turns out that, 알고 보니까 the survey question들이 치과 의사들한테 한 브랜드 넘게 추천해도 되게, 그러니까 여러 브랜드 추천해도 되게 했단 말이죠. And in fact, 그리고 사실 another competitor's brand, 다른 경쟁자의 브랜드도 was recommended just as often as Smiley Toothpaste. Smiley Toothpaste 못지않게 자주 다른 것도 추천이 되었다는 게 이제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No wonder, 당연히 the UK Advertising Standards Authority는 영국 이제 광고국은 ruled in 2007년도에 ruled that 이렇게 명령했어요. The poster was misleading. 이 포스터 잘못된 거니까 and it could no longer be displayed. 이거는 이제 포스터 더 이상 걸어놓으면 안 된다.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너무 자연스럽게 연결이 쭉 되죠? 생각보다 좀 빠르게 쭉 읽히죠, 잘. 네, 여기까지도 아무 이상이 없는 걸로 밝혀졌고요. 네, 이런 통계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요 말에 맞는 그런 예죠. 자, a similar case concerns a well-known cosmetics firm marketing a cream. 자, 비슷한 경우가 여기에도 관련되어 있어요. 되게 유명한 화장품 회사인데 그 회사가 마케팅을 했습니다. 크림을. 이 크림이 is supposed to rapidly reduce wrinkles. 아, 주름을 빨리 없애준대요. 그런 거를 광고를 했었는데. But, 하지만 the only evidence provided, 하지만 제공된 유일한 증거가 뭐였냐면 that 76%의 50명의 여성 중에 76%가 동의했다. 요거였습니다. 자, but what this means is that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증거가 is based on just the personal opinions. 그저 개인적 의견에 근거한 겁니다. From a small sample, 작은 샘플에. With no objective measurement. 뭐 그 어떤 객관적인 측정치도 없죠.
그들의 skin condition에 대해서는 객관적 측정도 전혀 하지 않고. 자, 그러면 이런 걸, 이 통계 자료는 좀 무의미한 거죠, 사실은. 그죠? Furthermore, 더 나아가, we are not told, 우리는 듣지 못했어요. How, 어떻게 이 여성들이 was selected, 선택됐는지 이것도 모르죠. Without such information, 이런 정보가 없다면, 위와 같은 이런 정보들이 없다면, the evidence provided, 제공되었다는 그 증거라 하는 것은 is pretty much useful. 아이고, 유용하다고 했네요. 틀렸죠, 그죠? 유용하지 않다. 쓸모없다. 네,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유용하지 않다. Unfortunately, 운 나쁘게도 그런 광고들이 are quite typical, 되게 흔합니다. 그리고 consumers we just have to use as and as consumers, 아, 여기까지 consumer로서, 그러니까 소비자로서 우리는 just have to use our own judgment. 그저 우리 자신의 판단력을 사용하는 수밖에 없고요. And 그래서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And avoid taking advertising claims too seriously. 그러니까 이 광고가 주장하는 바를 너무 seriously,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는 말아야 되는 거예요. 말아야 되죠. 그러니까 avoid가 맞죠. 네, 그래서 정답은 42번 정답은 D번이었고요. 4번. 그 다음에 제목을 찾아보자면 그 광고에서 통계를 엉망으로 쓰는 거. 거기 속지 말자 이런 얘기죠. 자, 그런 걸 담고 있는 제목 봅시다. 광고의 통계가 objective하다. 아이고, 이거 반대네요. <laughs> 그죠? 객관적이지 않잖아요. 그죠? 또 어디 있을까요? Advertisement, 광고에 나오는 통계 데이터는 믿을만한가? 2번이죠. 믿을만한가? No. 믿을만하지 않다. 의심해야 된다. 자, 요게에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41번에 2번, 42번에 4번. 아, 여러분이 가진 어떤 교재에 따라서 이 번호 자체는 다를 수도 있어요. 요거를 읽으셔서 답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 제목 찾기 문제 하실 때 여러분들 이렇게 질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믿을만하지 않잖아. 그러고서는 아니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정답이 믿을만한가? 안 믿을만하지라도 제목은 될 수 있어요. 네, 꼭 이게 맞는 말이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의문문이니까요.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죠? 이럴까? 이렇게 하는 거죠. 충분히 제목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해 주시는 겁니다. 자, 장문 문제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우리가 우연히 만나서 영상 좀 끝까지 그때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뵙겠습니다.